세 번째 이슈 볼까요? 세 번째 이슈는 이건 충격이었어요, 나 이거.
네. 아, 이게 너무 두려울 것 같아요. 이런 일을.
우리 홍 박사는 뭐 술을 안 마시니까 대리운전할 일이 전혀 없지만, 이게 2024년경이네요.
예.
2024년경 10월 중순,
네.
그 개인적인 사정으로 힘든 일이 좀 있다 보니까 하루 그 직장 다니던 여성인데 반차를 내갖고 이제 위로받으려고 친구들 만나서 술 한잔 했어.
네. 네.
반차 내고. 그러니까 일찍부터 술 시작한 거야.
네. 그렇네요.
그리고 이제 술 마신 다음에 집에 가려고 앱을 이용해서 대리기사를 부른 겁니다.
네.
그때가 이제 그 15시 30분경이에요. 오후 3시 30분이니까.
낮이에요. 예예.
반차 냈으니까 오전 근무하고 나왔을 테니까 아마 15시 30분에 탔다 그러면 한 2시간 정도 술 한잔 한 것 같아, 밥 먹으면서.
예예예. 시간도 그렇네요.
그래서 이제 탔는데 아마 술이 취해갖고 잠이 들었나 봐.
네.
대리기사가 운전하는데 요 대리기사가 여기 나쁜 놈이고, 운전하고 가다 보니까 자거든, 여성이.
예. 예.
아, 요거 딴 생각이 딱 드는 거야.
아휴.
그래가지고 요 놈이 잠든 틈을 이용해서 차를 그 인근에 있는 공터로 이동시켰어요. 공터로.
아유, 으슥한 데로 간 거예요, 그러니까.
예. 그리고는 가자마자 블랙박스 전원을 꺼버립니다.
아니, 용의주도하네요. 아주 그냥 작심을 했네요.
예. 블랙박스 전원 딱 끄고 이제 잠든 여성을 이제 옷 벗기고 이 성폭행을 했고요.
네.
추행한 겁니다. 추행.
네.
그리고 불법 촬영까지 한 겁니다.
아.
이거 쳐 죽일 놈이고. 그런데 이제 피해자가 잠에서 깼어요.
예예예.
그래갖고 소리 막 질렀죠, 그냥.
예예.
그리고 밀쳐낸 다음에 막 휴대폰으로 112 전화를 시도하니까 이 자식이 그나마 다행이에요.
신고하려고? 어떻게
이놈이 아래 바지도 안 입고 냅다 도망갔어요, 차 밖으로.
놀래 가지고?
그나마 거기서 해코지 했을까 봐 나는 그냥 가슴이 덜컥하더라고.
아. 그러게 말이에요.
이 자식이 그냥 하이 그 아랫도리 실종 상태에서 이제 뛰나간 겁니다.
네. 네.
이제 경찰이 이제 나중에 이놈을 검거를 했죠.
네.
바로 검거했어요. 그 검거는.
참.
근데 요 놈이 이제 봤더니 영상 찍은 거 있죠. 이거 그거를 찍어가지고 휴지통에 넣은 거 이런 거 경찰이 다 발견을 한 거예요. 그러니까 성추행도 하고 불법 촬영도 했다는 게 이제 나온 거죠.
네네.
그런데 얘는 확인을 해봤더니 전과가 있습니다.
예. 예.
이것도.
똑같은 전과예요?
예, 얘는 그 전직 군인인데 강제추행 혐의로 2년 동안 교도소에서 살은 적이 있어요.
네.
군대 생활할 때.
아휴.
국군교도소에서 2년 살았어요. 사건 발생, 이 사건 이전에 2022년경에.
참.
그래갖고 이제 아마 잘린 것 같습니다.
잘렸겠죠.
이게 강제 제대한 것 같은데 이거 약도 없는 놈이지 이거.
예.
어?
2달 전에 출소해 가지고 또 이런 범죄.
또 그러고는 이게 얘도 병인 거예요.
그렇죠. 이게 뭐예요.
이 여성분은 술 한잔 먹고 앱에다가 우리가 해가지고 하는 거는 안전하다고 생각하잖아.
안전하다고. 예.
근데 이런 놈이 있었다는 게 이거 기가 막힌 일이죠. 그러니까 그 피해자도 그렇게 얘기해요. 안전하다고 광고에서 믿고 이용했는데 기사가 성범죄자였던 거 아니에요.
네네. 그런 거죠.
그리고 또 성범죄를 한 거고.
이게 필터링이 안 된 거잖아요, 그러니까.
이건 말도 안 되는 거지.
아 참 씨.
뭐 그러니까 뭐 거기다 항의했더니 걔를 앞으로 더 이상 일 못하게 하겠다고 대답이 왔대.
예.
그건 당연한 거지.
당연하죠.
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일정 부분 아마 책임을 좀 지어야 될 겁니다. 근데 이제 대리기사들도 이거 취업하면 이제 전과조회 하거든요.
음. 네.
본인이 대한민국 국민은 누구나 본인이 내 전과 조회서를 만들어 주십시오 하고 경찰서 찾아가서 요구하면 발부해줘요.
가면 네. 네. 내 범죄 조회 이력 예.
본인이 가면. 예. 예, 범죄 경력 조회.
네네네.
그러면 이제 대리기사로 채용할 때 그럼 우리 대리 앱에 네가 취직을 하려고 그러면 네 스스로 가가지고 성범죄 관련 거 범죄 경력조회 뽑아와.
떼 와라. 음.
강도 이런 전과 드글드글한 놈한테 그 대리기사 맡기면 그 회사 망해요.
아 안 되죠. 그럼요.
그러면 그 봐가지고 와서 컨트롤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아마 그 부분을 소홀히 한 것 같아요.
맞아요. 그러니까 이게 대리기사 이제 그 회사 대리 회사에서는 강제로 이걸 뗄 어떤 자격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대신에 이렇게 좀 채용을 할 때 좀 정확하게 예 이렇게 하면 될 텐데.
그거는 없어요. 미리는 뭐 본인한테 요구해야지. 조건을 정해야죠. 근데 또 이게 더 가관인 게요. 이제 이놈 죄는 뭐냐면 잠든 여성을 강제로 추행한 거 아니에요.
준.
그리고 다쳤잖아요. 그 와중에 그러면 준강간치상이에요.
예예. 음.
강간 시도하려다가 못했어도 다치게 했으면 강간이 성립되는 거예요.
못했지만 강간. 예예.
그리고 이제 준자가 들어가야죠.
그렇죠.
의식을 이제 잠자거나 뭐 술 취했었으니까.
잃었으니까. 음.
그래서 준강간치상 혐의로 구속을 했고요.
네네.
이제 이게 이놈이 합의를 요구하면서 아, 나 우리 집사람이 알으면 절대 안 되는데요.
예.
이러고 덤볐다는 거예요. 확 쳐 죽일 놈, 이놈.
아 진짜. 아니 지
지 마누라한테 들키는 거는 <laughs> 나 이거 진짜.
와이프한테 떳떳지 못할 짓을 왜 하냐고요 애초에.
그러니까.
다른 사람 피해를 주고 미친 거 아니에요?
아이고, 아내가 내 범행을 알면 큰일 납니다 하면서 합의할 테니까 내가 합의금 드릴 테니까 합의 좀 해주세요 하고 사정을 한다는 거야. 이런 쳐 죽일 놈 나쁜 놈 새끼 이거.
아우 진짜.
직접적인 사과도 안 했는데 말이야. 응? 지 아내가 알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합의 요구한다면 이 여성분 같은 경우는 PTSD도 앓고 있어요.
참. 얼마나 이기적이에요. 응.
외상후 스트레스 증후군.
알죠. 알죠.
이 지금 그리고 퇴사하고 지금 정신병원 입원까지 하면서 치료하고 있다는 거예요.
그럴 만하죠.
이놈 이거 아주 나쁜 놈이에요 이거.
근데 진짜 교수님 이 대리기사 뽑을 때 이런 부분을 좀 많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아요.
이거는 내가 알기에는 어지간한 대리 그 업체에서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스스로 본인이 범죄 경력 조회를 가져오도록 시켜가지고 확인하고 시키거든요.
네. 네네. 진짜 그런 게 필요할 것 같아요.
그런데 이게 좀 걸러졌던 것 같습니다. 내가 볼 때는.
안 되죠. 이게 진짜 말도 안 되죠.
이러면 망해요. 이 대리 앱은. 아마 이거 나가면 망할 거예요, 이거.
아니 또 이게 대리라는 게 이제 그 차주가 술을 음주한 상태니까 아무래도 취약한 상태잖아요.
그니까요.
그리고 이게 내밀한데 단둘이 차 안에만 있고 또 운전대를 기사가 잡고 있으니까 통제권도 다 기사한테 있잖아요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거는 좀 꼼꼼하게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이거 여성분들은 이제 이 친구하고 이렇게 술을 한 잔 먹었잖아요.
예.
그래서 이제 우리 홍 박사는 뭐 술자리는 잘 가잖아.
예, 맞아요.
술을 안 마셔도.
예.
그러면 혹시 이제 같이 술 마신 사람이 있잖아.
예.
친구나.
네네.
그래 대리 불러서 갈게 하면 그래도 알아서 대리 불러서 가 그러고 나는 내 1% 그냥 가지 말고요. 할 수 있으면 안 취한 사람이 전 기다려줘요.
예, 맞아요. 예. 네네. 예, 맞아요.
5분 내외에 오거든요.
맞아요.
기다려줬다가 그 대리기사가 와가지고 오면 빈말이라도 얘기해요.
보고.
옆에 나서서.
예예.
내 친구인데 잘 좀 부탁해요. 기사 아저씨 고생 많으세요 하고 얼굴 똑바로 한번 봐주세요.
부탁해요. 응. 예예, 맞아요. 진짜 필요해요.
그거 한번 그 말 한마디 해주고 봐주는 순간 그 기사가 어떤 생각을 했던 게 순식간에 사라질 겁니다.
자기를 딱 봤기 때문에.
내 얼굴 똑바로 쳐다본 이 여성의 친구가 있어.
지인이 응.
그리고 그냥 이렇게 그냥 앞뒤로 훑어만 봐도 그때부터 부담 느끼거든요.
보고. 응. 맞아요.
그 다음에 이제 할 얘기가 뭐였냐면 친구한테도 야 도착하면 바로 전화해.
그러면 전화해. 예예. 전 꼭 그래요.
이 얘기 하십시오.
맞아요.
요거는 우리들 전부 다 이게 해당되는 얘기예요.
예.
그래서 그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 진짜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저도 이제 친구들 그렇게 가면은 걱정되니까 뭐 남성분들은 사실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데 여자인 친구들한테는 꼭 그래요. 이렇게 꼭 얼굴을 보고 눈 마주치고 그다음에 친구한테는 전화하라 그러고. 예예.
그럼 그냥 그 사람한테는 아저씨 얼굴 똑바로 쳐다보면서 아저씨 내 친구 좀 잘 부탁해요.
예예.
뭐 요 한마디가 엄청난 부담인 겁니다.
그렇죠. 만약에 범의를 가졌다 그러면.
내 얼굴을 똑바로 쳐다본 사람이 있잖아.
그럼요. 응.
그런 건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